십 번 소비자 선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대체효과와 소득효과의 비교는 절대값으로 한다. 보기들을 보면 정상재, 열등재, 기펜재 해서 재화를 수요의 소득 탄력성을 가지고 구분할 수 있는 재화의 종류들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대체효과와 소득효과를 대소관계를 통해서 수요량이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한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격 상승 시를 가정을 하고 보기를 냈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했을 때 옳고 그름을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요의 소득 탄력성의 개념입니다. 소득 변화율 분의 수요량의 변화율이고요. 소득이 변화할 때 수요량이 얼마나 민감하게 변하느냐를 나타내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득을 M이라고 그러고 수요량을 큐디라고 할 때 소득 변화율 분의 수요량의 변화율, 그리고 변화분끼리 묶으면 디엠분의 디큐디 곱하기 큐디분의 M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갖는 부호에 따라서 재화를 구분을 하는데요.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영보다 큰 재화를 정상재라고 합니다. 즉, 소득이 증가할 때 수요량도 증가하는 재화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영보다 작은 재화를 열등재라고 합니다. 그 다음 가격 효과에 대한 개념입니다. 어떤 재화의 가격이 변하면 수요량이 변화하게 되는데 그것을 우리는 가격 효과라고 합니다. 이 가격 효과는 대체 효과와 소득 효과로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대체 효과는 소비자의 실질 소득, 이것은 효용 수준을 의미하는데 이것이 불변인 상태에서 두 상품 사이의 상대가격 비율의 변화가 생김에 따라서 수요가 변화하는 것을 우리는 대체 효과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대체 효과는 가격이 변화할 때 상대적으로 가격이 상승한 재화의 수요량이 감소하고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해진 재화에 대한 수요량이 증가하는 방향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 소득효과는 두 상품 사이의 상대가격 변화가 없는 상황에서 실질 소득이 변함에 따른 수요의 변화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에 살펴본 수요의 소득 탄력성과 관련이 있는 효과입니다. 즉, 정상재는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영보다 크고 열등재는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 영보다 작다고 그랬죠. 만약 가격이 상승하면 소비자의 실질 소득은 감소하게 됩니다. 그러면 정상재는 실질소득과 수요량의 변화 방향이 동일하게 되니까 정상재의 수요량은 감소하게 되고 열등재의 수요량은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요의 법칙이 있는데 수요의 법칙은 가격과 수요량의 역관계를 의미합니다. 즉 가격 효과가 가격과 반대로 나타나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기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 번과 이 번은 정상재의 경우에 대해서 대체효과와 소득효과에 대한 내용이죠. 이 오른쪽을 보시면 가격 효과를 가격이 상승했을 때 대체효과와 소득효과로 구분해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화살표는 수요량의 변화 방향을 의미하고요. 이 첫 번째 줄이 정상재, 보기 일 번과 이 번을 판단하는데 사용하면 되겠고요. 이 두 번째 줄이 삼 번과 사 번 열등재에 관한 보기를 판단하는데 사용할 것입니다. 오 번은 기펜재인데 기펜재는 이 마지막 줄의 화살표를 가지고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정상재를 보면 정상재는 가격이 상승하면 상대가격이 상승하게 되니까 그 재화의 수요량은 감소하게 되죠. 그래서 하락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이것은 정상재든 열등재든 기펜재든 모두 동일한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하락하는 것으로 동일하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소득효과를 보면 가격이 상승하면 이 소비자의 실질소득은 감소하죠. 그런데 이 첫 줄은 정상재이기 때문에 수요량이 실질소득의 방향과 동일한 방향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소득이 감소하니까 수요량도 감소하게 되죠. 하지만 열등재는 반대로 작용하죠. 그래서 수요량이 증가하게 되고, 이 마지막은 기펜재인데 기펜재는 특이하게 이 소득효과가 굉장히 크게 나타납니다. 즉 열등재의 한 종류로서 소득효과가 대체효과보다 더 큰 재화를 기펜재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가격효과를 보시면 같은 열등재지만 기펜재는 소득효과가 보통의 열등재보다 더 크기 때문에 대체효과를 압도해서 가격효과가 수요량을 상승하는 쪽으로 나오게 되죠. 즉 가격이 상승했을 때 오히려 수요량이 증가하는, 앞에서 얘기한 수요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기 일 번 정상재부터 보겠습니다. 정상재의 경우 대체효과가 소득효과보다 크면 가격 상승에 따라 수요량은 감소한다. 정상재는 가격이 상승했을 때 대체효과와 소득효과가 모두 동일한 방향으로, 즉 수요량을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대소관계에 관계없이 가격 상승에 따라 수요량은 감소하게 됩니다. 일 번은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이 번 정상재의 경우 대체효과가 소득효과보다 작으면 가격 상승에 따라 수요량은 감소한다. 방금 설명한 부분이죠. 대체효과와 소득효과가 같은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수요량은 항상 감소하게 됩니다. 삼 번 열등재의 경우 대체효과가 소득효과보다 크면 이 경우죠. 가격 상승에 따라 수요량은 감소한다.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사 번 열등재의 경우 대체효과가 소득효과보다 작으면 이것은 바로 열등재의 한 종류인 기펜재가 될 경우를 묻고 있는 것이죠. 가격 상승에 따라 수요량은 감소한다. 기펜재는 소득효과가 대체효과를 압도하기 때문에 오히려 수요량이 증가하게 되죠. 그래서 사 번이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오 번 기펜재의 경우 대체효과가 소득효과보다 작기 때문에 수요의 법칙을 따르지 않는다. 그렇죠. 대체효과가 소득효과보다 작기 때문에 수요의 법칙에 따른다면 가격이 상승할 때 수요량은 감소해야 되는데 오히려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오 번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벤담의 공리주의를 표현한 사회후생함수는 단 이 경제는 갑, 을 두 명이 존재하며 W는 사회 전체의 후생, U는 갑의 효용, V는 을의 효용이다. 자, 사회후생함수라는 것의 개념을 아셔야겠죠. 사회후생함수는 사회에 두 사람만 존재한다고 할 때 두 사람의 효용 수준이 유에이와 유비로 주어졌다고 하겠습니다. 이때 다음과 같은 함수식을 통해서 사회후생의 수준을 함수값으로 나타내 주는 것을 우리는 사회후생함수라고 합니다. 즉, 개인의 기수적인 효용 수준, 구체적인 수치로 나타내는 효용 수준을 통합해서 사회후생의 수준을 하나의 구체적인 숫자로 표현해 줄 수 있는 사회후생함수를 우리는 기수적 사회후생함수라고 하고, 사무엘슨과 버그슨 혹은 베르그송이라고도 하는데, 다음과 같이 사회 구성원의 효용이 주어져 있을 때 어떠한 함수 관계에 의해서 사회후생의 값을 나타내주는 함수를 사회후생함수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이 사회후생함수의 구체적인 모습은 다음과 같이 대표적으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공리주의적 사회후생함수입니다. 이것은 벤담이라는 철학자의 가치 판단이 투영된 사회후생함수입니다. 옆에 모습을 보시면 사회 구성원의 효용을 단순하게 합한 수치를 사회후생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즉, 사회후생은 두 사람 사이의 효용이 어떻게 분배되는지에 관계없이 단순 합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최빈자 우대 사회후생함수로 이것은 롤즈의 가치 판단이 투영되어 있습니다. 옆에 함수를 보시면 미니멈 함수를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이 롤즈의 사행후생함수는 그 사회에서 가장 못 사는 사람의 생활 수준을 가능한 한 가장 크게 개선시키는 것이 사회후생을 증대시키는 것으로 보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최소 극대화의 원칙이 투영된 사회후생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후생함수에서는 사회에서 가장 못 사는 사람의 효용 수준에 의해서 사회후생이 결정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평등주의적 사회후생함수입니다. 이것은 베르누이 내시 사회후생함수라고도 하는데요. 옆에 모습을 보시면 사회 구성원의 효용의 곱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평등주의적 사회후생함수는 일 번과 이 번의 중간에 위치한 후생함수라고 하겠습니다. 즉, 공리주의적 사행후생함수와 최빈자 우대 사행후생함수의 중간에 위치한 사회후생함수로서 평등주의적 성향이 극단적으로 가면 결국 구성원의 효용이 동일해야 사회후생이 극대화된다고 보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미니멈 함수를 풀 때 우리가 유에이와 유비를 같다고 놓고 풀죠. 그래서 평등주의적 성향이 극단적으로 변하면 이러한 모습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엘리트 우대 사행후생함수입니다. 이것은 니체의 가치 판단이 반영된 사행후생함수라고 하겠습니다. 니체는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은 자를 초인이라는 개념으로 정의를 했죠. 그래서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자를 궁극적으로 지향해야 하는 바로 봤다는 점에서 엘리트 우대적 사행후생함수의 철학적 기초를 제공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뭐 크게 와닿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은 max 함수를 사용합니다. 사회 구성원에서 가장 잘 사는 사람의 효용에 의해서 사회 후생이 결정된다는 함수입니다. 이 사회 후생 함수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어떠한 모습을 가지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사행 후생 함수에서 동일한 수준의 사회 후생을 주는 유에이와 유비의 조합들로 만들어지는 곡선을 사회 무차별 곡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리주의적 사행후생 함수는 유에이와 유비 평면에 그리게 되면 이렇게 우하향하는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롤즈의 사행후생함수를 그리면 사십오 도 선상에서 꼭지점을 갖는 직각의 니은자 모양을 가진 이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평등주의적 사행후생함수는 일 번과 이 번의 중간에 위치한 성격을 갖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원점에 대해서 볼록한 우하향하는 곡선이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은 이 곡선을 따라서 기울기가 점차 완만해지는데, 이것은 A의 효용을 한 단위 증가시키기 위해서 B의 효용을 감소시켜야 하는 양이 점점 줄어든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A의 효용이 점점 커짐에 따라서 A의 한계 효용이 갖는 상대적 중요성이 점차 작아진다는 뜻으로, 어떤 사람의 효용 수준이 더 높아질수록 더 작은 가중치를 적용해서 사회후생을 계산하고 있는 평등주의적 사행후생함수의 특징을 잘 나타낸다고 하겠습니다. 네 번째, 니체의 사행후생함수는 max 함수는 이렇게 이 번과 반대로 사십오 도 선상의 꼭지점을 갖는 기역자 모양의 모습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답은 간단하게 나옵니다. 벤담의 공리주의를 표현한 사행후생함수를 묻고 있죠. 벤담의 공리주의적 사행후생함수는 사회 구성원의 효용을 단순히 합한 모습을 가지고 있으니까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